안녕하세요. 한주에 한 병씩 와인을 마시는 주당한병입니다. 오늘 마실 와인은 뉴질랜드산 화이트 와인 토후 말보로 싱글 빈야드 소비뇽 블랑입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간단한 와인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뉴질랜드 화이트 와인이고 이름은 토후 말보로 싱글 빈야드 소비뇽 블랑입니다. 빈티지는 이천이십이 년이고 알코올 도수는 십삼 도입니다. 포도 품종은 소비뇽 블랑 백 퍼센트입니다. 소비뇽 블랑은 프랑스 루아르밸리에서 태어난 청포도 품종이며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청포도 중 하나입니다. 루아르밸리에서는 블랑 퓌메라고도 불리며 프랑스 보르도로 퍼지면서 까베르네 프랑과 자연교배 후 그 유명한 까베르네 쇼비뇽이 탄생했습니다. 포도나무는 활력이 매우 좋아서 척박한 토양에서 활력이 낮은 뿌리와 접목해야 좋은 품질의 포도를 얻을 수 있고, 포도 알맹이는 작고 다닥다닥 붙어 있어서 보트리스 곰팡이와 흰가루병에 취약합니다. 소비뇽 블랑은 뉴질랜드의 대표 품종으로 일반적으로 자몽, 열대과일, 깎은 풀의 향이 나는 매우 상쾌한 아로마의 와인입니다. 많은 찬사를 받는 뉴질랜드의 화이트 와인은 보르도와 루아르밸리의 화이트 와인보다 약간 단맛이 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십 세기 후반부터 소비뇽 블랑으로 가장 유명한 지역은 뉴질랜드의 말버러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재배가 시작하여 그 역사는 짧지만 매우 빠른 속도로 성장하여 현재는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소비뇽 블랑 산지가 되었습니다. 말버러는 뉴질랜드의 와인 산지입니다. 말버러는 뉴질랜드 남섬의 최북단에 있으며 소비뇽 블랑의 본거지로 유명하고 뉴질랜드에서 생산되는 전체 와인의 육십이 퍼센트를 생산하는 대표 와인 산지입니다. 햇볕이 쨍쨍한 낮이 길고 밤에 서늘하며 여름과 가을에 걸쳐 포도가 천천히 오랜 기간 익어가는 전형적인 서늘한 기후 지역으로 화이트 와인의 세계적인 명산지로 탁월한 조건을 두루 갖추고 있습니다. 와이너리는 토후입니다. 토후는 천구백구십팔 년 뉴질랜드 최초로 마오리족이 설립한 와이너리입니다. 토후는 마오리족 언어로 표시 또는 서명이라는 뜻으로 자연이 마오리족에게 뉴질랜드 땅에서 포도를 재배하고 와인을 만들 권리를 부여했다는 의미를 내포하며 로고 및 레이블 디자인도 마오리족 전통 문양을 형상화했습니다. 자연을 경배하고 존중하는 마오리족의 정신 그대로 토후 와이너리는 친환경 농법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포도를 재배하고 있는 자연환경 및 공간은 후손에게 물려주어야 할 의무가 있다는 신념을 갖고 소유하고 있는 모든 포도밭은 에스더블유엔제트라는 뉴질랜드 친환경 관련 인증기관에서 인증을 받았습니다. 에스더블유엔제트는 환경을 중시하는 뉴질랜드 포도재배 관련 당국에서 천구백구십오 년에 설립한 기관으로 뉴질랜드에서 열리는 와인 경쟁대회에 와인을 출품하려면 이곳의 인증을 필수적으로 받아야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구매한 와인으로 가격은 만 구천구백팔십 원입니다. 맛을 한번 평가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문 사이트 의견은 A 사이트 당도 일, 산도 오, 바디감 이이고 B 사이트 당도 일, 산도 사, 바디감 이이고 저의 점수는 당도 일, 산도 사, 바디감 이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느낌은 와인의 색상은 옅은 황금색을 띠며 향은 산뜻한 파인애플과 사과향이 좋은 첫인상을 주었습니다. 맛의 경우 포도 품종인 소비뇽 블랑의 아로마는 자몽, 멜론, 백도, 구즈베리, passion fruit이며 홈페이지 등에 명시된 아로마는 감귤 및 오렌지 등의 시트러스, 허브, 꽃, 레몬, 라임, 파인애플, 풋사과와 minerality이며 제가 느낀 맛은 라임, 시트러스, 파인애플, 사과, 미네랄입니다. 향은 산뜻한 파인애플과 사과향의 달달함이 느껴지지만 당도는 적당히 드라이하고 산도는 높은 편이고 body감은 살짝 낮았습니다. 알코올 도수는 십삼 도로 적당했고 다음날 숙취는 없었습니다. 와인 전문 사이트 비비노의 총점은 사 점 영 점이고 저의 점수는 삼 점 영 점입니다. 뉴질랜드 말보로의 남동쪽에 위치한 아와테레 밸리의 소비뇽 블랑으로 만든 와인입니다. 와인은 오렌지꽃, 레몬그라스와 신선한 허브의 향과 함께 감귤향, 생생한 열대과일의 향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와인의 산도는 전반적으로 높지만 body감이 낮아서 술술 들어가는 느낌을 주었습니다. 잘 익은 레몬과 라임, 달콤하고 신선한 파인애플, 청사과의 풍미가 좋았고 무엇보다 높은 산도와 미네랄의 자극이 나름 신선했습니다. 팔에서 십 도 정도의 음영 온도를 추천드리며 뉴질랜드 와인 입문용으로 좋아 보입니다. 뉴질랜드 토후 와이너리의 와인이 맘에 드신다면 비비노 총점 사 점 일 점에 이십 점 육구 달러인 화이트 와인 토후 웨누아 아와 싱글 빈야드 소비뇽 블랑도 좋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뉴질랜드산 토후 말보로 싱글 빈야드 소비뇽 블랑 와인을 드시고 개인적인 느낌을 댓글에 공유해주세요. 다른 분들이 좋은 와인을 고르는데 도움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 되세요.